2024년 군 AI 면접은 이렇게 출제됩니다. 항공준사관, 부사관, 장교 AI의 모든 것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군 AI 면접은 적으면 16개, 많으면 총 24개의 상황이 출제되며 40분에서 길면 60분 정도 시간이 소요됩니다. 또한 다른 대기업 인적성 AI 면접과 다르게 꼬리 질문 형식으로 질문이 이어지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고 마무리까지 면접을 끝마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작년 23년 2월에 있었던 항공준사관 AI 면접 질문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당신은 최근 3년 사이에 본인이 저지른 실수 및 잘못으로 스트레스 받은 경험이 어떤 상황이었고 어떤 일을 했는지 상세히 설명하시오. 합격생 예시. 작년에 제가 근무하고 있는 부대 변경식당 내부 리모델링을 진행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제 주도로 식당 내부 비품을 새 제품으로 구매하는 예산 집행을 했습니다. 당시에 여러 가지 식당 비품을 알아보고 주문해야 하는 일을 저 혼자서 처리해야 해서 많이 바쁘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때 알아봤던 식탁과 의자 중 디자인이 괜찮은 것을 발견했고 식탁과 의자 너비가 서로 딱 맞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제품이 만족스러웠기 때문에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지 않고 주문을 진행했고 그 결과 식탁의 다리에 의자 팔걸이가 걸려서 의자를 제대로 넣을 수 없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질문은 여기에서 끝나지 않고 2차 꼬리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학생분들이 오히려 대면 면접보다 길게 진행되는 AI 시험이기에 집중력이 많이 흐트러지거나 체력적으로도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다음 질문 알아보겠습니다.
2차 질문입니다. 본인은 그 순간이나 상황을 이겨내기 위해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을 했나요? 그리고 그 당시 기분은 어땠으며 그 기분에 어떻게 대응했나요? 합격생 예시 답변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당황스럽고 짜증이 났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최대한 빨리 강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시 식당 리모델링, 공사 종료 직후 동원훈련이 예정되어 있어 예비군들이 새로 개선된 식당에서 식사를 해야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제 자신이 실수한 부분이기 때문에 혼자 사무실에서 계속 해결 방안을 고민했었습니다. 하지만 쉽게 답이 나오지 않아 같이 근무하는 행보관님, 변경식당 관리관님, 시설 담당관 등과 함께 이야기를 하면서 해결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그분들과 함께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였고 4인용 테이블에 의자를 연달아 놓는 것이 아니라 테이블 각 면마다 의자 한 개씩 넣는 방향으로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1차 질문에 대한 꼬리 질문을 예상하며 상황을 전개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AI 면접은 필기 합격자 발표 이후 항공준사관, 부사관, 장교 등 전 군 선발 시험에 적용됨에 따라 짧은 기간 내 완성도 높은 답변을 구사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 밖에도 표정 및 움직임, 그리고 시선 처리, 이어서 긍정, 부정 단어를 면밀히 체크하면서 대면 면접과 또 다른 AI 형식의 면접을 대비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AI 면접에 궁금한 학생분들은 카카오톡으로 언제든지 상담 남겨주세요. 더보기와 댓글에 카카오톡 링크가 있습니다. 오늘도 군뜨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